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철 대표 과일 참외. 알고 먹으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꿀팁들을 탈탈 털어보려고 합니다. 껍질부터 씨까지 버릴 것 하나 없는 참외의 매력에 퐁당 빠져볼 준비 되셨나요? 자, 먼저 참외 얼마나 알고 드시나요? 달콤한 맛에 정신 놓고 먹기 바빴다면 이제부터는 좀 더 스마트하게 즐겨보자고요. 참외는요, 껍질에도 영양소가 꽉 차 있다는 사실. 겉은 얇지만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피부 미용에도 좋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준대요. 껍질째 먹는 게 왠지 찝찝하다고요? 걱정 마세요. 깨끗하게 세척해서 드시면 됩니다. 굵은 소금으로 박박 문질러 씻거나 베이킹소다를 활용해도 좋고요. 껍질의 아삭한 식감과 은은한 향긋함까지 더해져서 맛은 물론 영양까지 두 배로 챙길 수 있어요. 다음은 참외씨. 씨는 버리는 거 아니냐고요? 천만의 말씀. 참외 씨에는 불용성 섬유질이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 좋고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준대요. 톡톡 터지는 식감도 은근 매력 있잖아요. 씨까지 싹싹 먹어주면 진짜 참외 제대로 즐기는 거죠. 씨가 너무 많아서 부담스럽다면 믹서기에 갈아서 스무디나 주스로 만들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참외의 달콤함과 씨의 고소함이 만나서 색다른 맛을 선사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껍질부터 씨까지 참외를 더욱 맛있게 즐기는 꿀팁들을 정리해볼까요? 깨끗하게 세척하기. 굵은 소금이나 베이킹소다로 꼼꼼하게 세척해서 껍질째 드세요. 껍질 활용하기. 껍질은 버리지 말고 깎아서 샐러드에 넣어보세요. 아삭한 식감이 good. 씨 활용하기. 씨는 그냥 먹거나 믹서에 갈아서 주스나 스무디로 변비 탈출. 어떠세요? 이제 참외 버릴 것 하나 없이 알뜰하게 즐길 수 있겠죠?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 잊지 말고 맛있는 참외 드시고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